우리는 지금 바울이 유언과 같은 고별 설교하는 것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앞에 이십오 절에 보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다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겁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증언하거니와 그 증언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오늘도 이렇게 오늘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증언하는 것에 대해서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자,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 깨끗하다라는 이 말은 유대인의 정결법에 나오는 단어를 쓰는데 부정한 음식과 깨끗한 음식을 구별할 때 사용하는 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깨끗하다는 말은 나는 죄가 없다 이 뜻이 되겠지요. 피는 뭐냐면 심판에 대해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죽음의 심판을 그렇게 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저주의 심판을 받는 사람들이 나는 무죄하다. 그들에 대해서 나는 깨끗하다. 왜냐하면 나는 최선을 다하여 선포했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이 바로 오늘 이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칠 절을 봅시다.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모든 사람에게 거리낌 없이 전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꺼리지 않고 이 말은 내가 움츠려 들지 않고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복음을 전하는데 두려운 일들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위축되거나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선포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죽음으로 가고 있는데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운 계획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는 것이죠. 이 바울은 이, 이 얘기를 할 때는 이미 벌써 구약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그가 구약을 인용해서 한 얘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할 때에 에스겔 삼십삼 장의 내용을 갖고 와서 이야기했는데요. 그게 뭐가 있냐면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파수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파수꾼이 성을 파수하는 이 파수꾼이 있는데 이 파수꾼이 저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는데 나팔을 불었어요. 지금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비상나팔을 불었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 피하지도 않고 가만히 있다가 죽으면 그 책임 누구에게 있냐? 그것은 파수꾼에게 있지 않고 그렇게 피하지 않은 사람에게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파수꾼이 이 그 일을 다 감당하지 않았을 때 분명히 적이 쳐들어오는데도 피할 수 있도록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그 나팔을 불지 않게 되어지면 그 모든 책임은 누구에게 있냐? 책임 추궁은 파수꾼에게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렇게 해서 임금이 책임을 그렇게 추궁하지 않겠냐? 이러면서 에스겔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칠 절부터 이하에 이어지는 얘기를 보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복음의 파수꾼으로 세웠는데 그 복음의 파수꾼으로 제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말씀을 맡겼는데 그것을 제대로 전하지 않으면 그거는 책임은 누구에게 있겠냐? 선지자에게 책임을 묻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선지자가 그렇게 복음의 파수꾼으로 말씀을 전달한 그 일을 충실히 감당했는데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에는 심판대 앞에 설 때에 그 책임은 받아들이지 않은 그 사람에게 있다. 그것을 인용해서 오늘 여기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한 성경 지식이 없으면 이런 표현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바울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에베소 교회 장로들도 나처럼 복음의 파수꾼으로 살아가라. 나팔을 부는 자가 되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런 신앙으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자신을 세우는 자고 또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한 복음의 파수꾼의 얼굴이 된다. 내가 그렇게 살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 당신들도 내가 없더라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바울의 간곡한 그 마음이 여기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것은 복음의 파수꾼으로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그 복음을 반사하는 반사경으로 또 복음을 전달하는 스피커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다가 가느냐, 거기에 대해서 늘 관심이 많습니다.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냥 편안하게 살다가 갔다. 그것은 자기에게는 편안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한평생을 살면서 때로는 힘든 일도 있고 또 즐거운 일도 있고 뒤섞여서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 뭘 하다 왔느냐 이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파수꾼이 되어서 그 일을 조금이라도 자기 영역 안에서 감당하다가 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의 파수꾼의 얼굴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는 앞으로 살아갈 일보다 살아온 일보다 살아갈 날이 훨씬 짧을 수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백 세 이상을 훨씬 훌쩍 넘기는 사람은 조금 더 다를 수 있지만 어차피 남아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우리가 늘 재고 가지는 않지만 이 뜻있게 남아있는 시간을 뜻있게 보내려면 바로 바울이 갖고 있는 이 그 심정과 그 중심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죠. 그것은 바로 복음의 파수꾼이 되는 자입니다. 복음의 반사경으로, 복음의 스피커로 살아가는 그 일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삶을 살다 왔다고 얘기할 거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후회 없는 인생으로 사는 것, 후회 없는 자의 삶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혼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그조차 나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미약하지만 그 일을 잘 감당하고 그리고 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